나 괜찮아.
내가 볼게요.
응.
아, 어.
어?
어디까지 날아가는 거야?
그거 우드 거 맞아요?
엄청 멀리 날아가네.
약간 그거 같은데?
핸드폰 진동음 같은데?
징그럽다고요?
아, 아, 핸드폰 진동음 같다고요?
음, 음, 음.
징그러운 게 아니고. 여보세요?
오, 안녕하세요.
뭐, 지조지?
멜, 내가 줄게.
그러면 나는 거절할게. 아파요.
그럼 나는 울게. 나도 줘. 나도 과자 먹고 싶어.
지금 당장 보낼게. 편의점 가서 사와.
아니, 안 씻었다니까 또 밖에 내보내려고 그래.
<laughs>
개빡친다니까.
요즘은 씻으나 안 씻으나 밖에 나가면 다 똑같아져.
아니, 머리를.
아니에요.
아, 진짜. 어떻게 처리할까요?
<laughs>
처리합시다. 장소 알아놓을게요.
아,
나 간대, 간대.
가지 말래, 가지 말래.
아니, 아니, 거점으로 간대.
아, 오케이, 오케이.
뭐가 어, 쪽시다. 아, 이건 아니지. 방장 내놔. 방장 당장 내놔.
뭐야, 틸러 마시는 거,
와, 이거 상도덕이 없네?
어?
저분 마지막에 오신 분 누구셔?
<laughs> 아니, 나 모양 해보고 싶어가지고.
혹시 뭐, 박살님 그런 분이 그러신 거야?
아, 아, 뻔하지.
아, 뒤를 돌릴까?
아, 그럴까?
그래야죠. 그럴까? 그럴까?
그럴까?
그래, 그래?
그럴까?
그럴까? 그럴까?
그럴까? 뒤를 돌릴까?
그럴까? 아, 방장 어디 갔어? 둘이 팀이야?
까비. <laughs>
아, 이거지?
낚시.
분유물이 뭘까요? 분유 물 조절 장인. 아, 분유를 잘 탄다.
아, 분유 띄고 물 조절.
어,
분유물이 뭔가 했네.
이렇게 하면 맛있게 타나?
애기가 좋아하겠다.
그러니까. 그냥 애기가 잘 먹는 애기일 수도.
그러니까, 어떻게 알아?
사실은 장인이 아니라 <laughs>
그러니까. 그냥
<laughs> 자기가 잘 타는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
그냥 창피해.
애기가 먹장인 걸 수도.
아, 규가 힐러를 해야 되는데.
네?
아, 그래야 편한데.
규 멜 힐러 하면 되겠다.
아,
그, 금에 힐러하면 이제 나는 죽죠?
그니까.
나는 우양.
허덕허덕 하다가 죽죠? <laughs>
나는 우양.
그럼 난 아나.
그러면 소미가 탱커를 하고,
와, 그럼 진짜 편하겠다.
어. 와, 진짜 재밌겠다. 게임 진짜 재밌을 듯.
그다음에
아니, 소미가 탱커를 거의 태왕급으로 한다던데.
규멍이가 딜러하고,
아, 아, 아!
아, 개소리 좀.
<laughs> 규멍이가 딜러.
개소리 좀.
미안.
힐러 한다니까 뭔 소리여.
이렇게 한 걸.
다 재밌자고 하는 거잖아.
다 재밌자고 하는 거잖아.
<laughs>
고마워요, 밀어줘서.
집에 빨리 가. 늦었어.
쌀이 항정살 덮밥 먹은 거 떠가지고 갑자기 나도 먹고 싶어졌어. 왜 그런 거야?
맛있겠네.
나한테 왜 그런 거야?
뭘
맛이가 있겠다. 나 요즘 항정살 먹고 싶었는데.
시켜 먹어.
그럴 거야. 고마워.
그래,
안.
아, 근데 항정살로 고르면 5천 원이 추가되는데 이거 맞아요?
비싸네.
맞아, 항상 비싸.
18,000원이에요.
아, 우리 멍이 손가락 부러져.
어, 부러질 뻔했어.
부러졌는데요, 이미?
아니,
진짜 부러졌어.
안녕하세요. 똥개예요. 오늘 먹방은
너.
아상열매. 너?
너?
너.
오늘 먹방은 너.
씨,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우,
어떻게 개 무서운 사람이었네.
어, 저 젠야타 피 없는데. 나이스! 나 자신 나이스!
어, 200단계 못 치겠는데? 지금 185단계라.
이거 기만 아닌가요?
85단계?
아, 할 수 있나?
싫으면 내 거 대리해줘.
예?
아야, 내가 먼저야.
<laughs>
내 거 먼저 있구요. 아니, 근데 이번 영상 조회수가 왜 이렇게 많이 오른 거지?
축하해요. 이번 거 완전 재밌어.
아니, 지금 내, 이거를,
다이너마이트.
<laughs> 아니, 이번 거 너무, 좀,
맛있다, 이거를, <laughs> 200명이 넘게 봤다고.
좀 진짜 좀 이번 건. 하하하.
아니, 근데 나는 들릴 때 이런 식으로 들리는지 몰랐어.
이상한 장면이 많아.
그냥
<laughs> 아니, 나는,
맛있어로 표현하고 싶어.
나 진짜 웨님이 정커퀸 같다고 한 말을 정확하게 이해.
다들, 다들 영상 보고선 자아성찰해.
너무 너무 이해가 잘 돼. 뭔 말인지 너무, 나 진짜 욕을 그 삐리리 삐리리 처리한 거 너무 <laughs> 웃겠다라는 생각을 했어.
아니, 근데 유독 그 판에서 소미가 욕쟁이였어.
그니까.
비처리 당했어?
응.
어, 삐처리 개많이 당해.
깨처리 개 많이 나옴.
<laughs> 이렇게.
아, 아, 박살 또 안 받네.
말만 하면 삐쳐.
아,
빨리 보라고, 빨리 보라고. 재밌다고 매니면서 빨리 보라고.
아, 박살 또 안 받네.
안 되겠다. 이거 오버워치 멈추고 멜님 화면 공유해서 <laughs> 리액션 시키자.
<laughs>
그래.
리액션.
다행이구만.
오양,
뭐야, 뭐야.
오양. 재밌잖아.